괜찮습니까? 제 말이 들리십니까? 방금 전에 환영 속에서 미야 헤비슈와 바둑을 두던 사람입니다.
그러고 보니 정원에서 이자와 싸웠었지. 이렇게 심한 화상을 입었으니 살기 위해 비스베인과 합성하는 걸 수락했을 거야. 그래서 그렇게 변했구나. 하지만 이곳은 단지 환영일 뿐. 지금은 미래의 기억을 갖고 있지 않아.
소조, 미안합니다. 저는 아야 아가씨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소조, 정말 미안합니다.
아직 살아있어. 기절했을 뿐이야.
사부, 이걸 보십시오.
아월 가문의 휘장?
누가 실수로 떨어뜨린 걸까? 그런데 사고가 났을 때 아월 가문의 사람이 현장에 있었다는 말은 들은 적 없습니다.
아월 가문은 학 가문의 집권을 크게 반대했었어. 4년 전에 그 화재 때 시종이 연등을 정리하다가 실수로 불을 냈다고 추측했지만 이제 와서 보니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이 일은 우리가 이주루님을 찾은 후에 보고하자.
참, 그 소녀 미야 헤비 아야는 어떻게 된 거지?
아야 아가씨는 이곳에 나타나지 않을 거야.
화가...
이 그림 속의 세계는 나와 몇몇 가신의 기억을 재현하고 있는 거다. 우리가 그날 가지 못했던 곳과 아야 아가씨를 찾지 못했던 사실은 환영 속에서도 바뀌지 않아.
그럼 이런 걸 보여주는 이유가 뭐야?
보통 사람은 잘못을 저지르면 항상 먼저 자신을 위한 핑계를 대지. 나도 마찬가지야. 난 알고 있어. 이미 끝난 결과는 어떤 말로도 속죄할 수 없다는 것을. 나의 개조는 다른 사람들만큼 성공적이지 못했어. 내 의식과 이식된 욕망은 매일 밤 끊임없이 싸웠지. 그러다가 내 의식이 우세를 차지했을 때 나를 별종으로 판단한 그들은 지금처럼 내게 달려들었어.
당신.
별거 아니네. 남은 손의 능력으로 금방 다시 만들 수 있어. 꽃, 옷, 황금, 심지어 생명체의 사지까지 만들 수 있어. 생각만 하면 곧 현실이 되지. 붓을 들고 모든 것을 만들어낼 것만 같았던 이 오른손으로 이젠 정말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됐어. 이런 방식으로 말이지. 이후에 미야헤비 가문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고 싶으면 따라오게나. 이상하지? 저택에 이런 밀실이 하나 더 있다는 게 말이야.
미야헤비 가문에서 해마다 뱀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건 평범한 일이라 특별히 은밀한 곳을 고를 필요가 없지.
광풍과 부채. 전설 속의 뱀신 오로치의 물건 맞지?
그래, 저걸 얻은 후에 시인이 송사를 읊고 가희가 제사곡을 불러. 그리고 흑사의 그림을 태우고 기도하는 사람이 혈육의 뼈를 바치면 신을 부를 수 있어.
사사나미 사람이라면 다들 들어봤던 전설이지만 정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다니.
소주는 가족과의 이별을 겪은 후 갑자기 큰 병을 앓았어. 병이 나은 후로는 사람이 바뀌었지. 그는 떠나려 하거나 목숨을 끊으려는 옛 가신들을 모아 미야헤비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 계획을 얘기했어. 그때 우리는 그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어. 하지만 소주와 미야헤비 가문이 아직도 우릴 필요로 한다는 것만으로 충분했고 삶의 의미가 되었지.
그래서 미야헤비 슈를 도와 뱀신을 깨웠구나.
신은 없어. 주변의 비스베인 에너지와 개조물을 보고도 모르겠어? 사사나미를 지킨다며 가문이 대대로 제물을 바쳤던 신은 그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고 오래된 비스베인일 뿐이야. 깊은 잠에 어떻게 빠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거짓된 의식은 그를 속박하던 족쇄를 풀어준 꼴이지. 누군가 거짓말로 미야헤비 가문을 이용한 거야.
그 제사는 70일 동안 진행되었고 나는 매일 왼손으로 의식을 그렸어. 쿠리모토는 쉰 목소리로 밤새 노래를 불렀고 나오에는 아무도 의식을 방해하지 못하게 충실히 호위했지. 그리고 그날 그녀가 찾아왔어. 그녀는 자신의 부채를 가져가면서 우리를 경멸하듯 쳐다봤어.
나는 여전히 그 눈빛을 기억해. 아무런 연민의 감정 없이 우리를 벌레처럼 쳐다봤어. 내가 틀렸다는 걸 깨달았던 건 아마 그 순간이었을 거야. 그 후에도 나는 자신을 속이며 부처님이 나를 보내 세상을 구원한다고 생각했어. 미야헤비 가문은 이런 힘을 빌려 그동안 받았던 억울함을 되갚음하려고 했어. 그 후 뱀과 소주는 모종의 약속을 했지. 그리고 그녀는 통 크게 내 오른손과 구리모토의 목소리, 나오에와 타케나카의 몸까지 다 회복시켜줬지.
그게 바로 최초의 비스베인 합성 실험이었나?
하지만 난 알아. 이런 것들은 신의 선물이 아니라.
당신 왜 그래?
아, 미안. 난 아직 수양이 부족한 승려라 마음속에 사악함을 억누르지 못해. 그래도 이번엔 전하고자 했던 모든 걸 전한 것 같네. 너희가 마지막으로 날 좀 도와줘야겠어. 나를 죽여주게.
그럼 임무 수행을 시작해볼까?
다들 조심하십시오. 저자의 몸에서 비스베인 에너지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탈할 수 있게 도와줘. 속죄할 수 있게 도와줘.
공야, 정말 절을 떠나겠느냐?
네, 결심했습니다. 사형들은 매일 불상의 흙먼지를 털고 돌계단의 낙엽을 청소하지만 정작 중생이 겪는 고초에는 귀를 닫았습니다. 그들의 부처는 금으로 덮인 불상 속에 있지만 저의 부처는 여기에 없습니다.
그럼 너의 부처는 어디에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밖으로 나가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붓으로 제가 본 것들을 그리다 보면 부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공야, 너를 말릴 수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다.
부처를 찾아 세상 속으로 가려면 그 이유를 명심해야 한다. 이 세상은 복잡하니 절대 초심을 잃으면 안 된다.
나가서도 사부님의 가르침을 명심하겠습니다.
공야, 너의 부처가 이 절에는 없지만 속세에 있을 것이다.
사부님, 제가 틀렸습니다. 제가 과오를 저질러 제 자신을 지옥에 빠뜨렸습니다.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환영을 유지할 힘이 없는 걸까요?
아니, 스스로 해제한 거야.
너희들의 이름은 모르지만 오늘 우리가 만난 건 하나의 인연이겠지. 각자 내면의 마귀가 있지만 그 해답은 너희가 갖고 있어. 나는 이제 해답을 풀어줄 시간이 없어. 벚꽃이 만개할 때 보름달 아래서 죽기를 바라네. 나의 부처를 찾지 못했고 나의 죄 또한 갚지 못했구나.
너의 잘못은 용서받을 수 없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 더 큰 재앙을 막을게. 그럼 너의 죄와 후회도 조금 가벼워지겠지.
쓰러진 합성체들이 가득해요.
상처를 보니 시소대가 처치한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
이렇게 큰 저택에서 사람을 찾는 건 바닷속에서 바늘찾기 아니야?
잠깐만요. 무슨 소리가 들려요.
벚꽃은 물의 정원에 떨어지고 나뭇가지에 검은 비늘이 새겨졌네. 미아헤비 가문의 수호신이여, 그림에서 붉은 뱀 혀를 뱉어내소서.
누각에서 들리는 것 같아요.
가보자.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단서니까.
이건...
보아하니 그들이 비스베인과 생명체를 결합하는 곳인 것 같아.
역겨워서 봐줄 수 없을 지경이야. 아무도 도살장 같은 곳에서 생명을 짓밟는 걸 용납할 수 없을 거야. 저기, 에테르 게이저 관리자. 이곳을 부수고 싶은데 괜찮아?
헤라, 조심해요!
난 지금 기분이 더럽다고. 너희가 스스로 자초한 거야. 내려다보니 무례한 녀석들 뿐이군. 저기, 전투 데이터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지? 그 결과도 내게 알려줘.
헤라.
오해하지 마. 나는 너희와 함께 싸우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으니까. 이 녀석들의 생명의 고귀함을 짓밟는 악행이 날 화나게 한다고. 화염이여, 이 더러운 곳을 불태워라! 인간은 단점이 많지만 아름다운 문명을 만들어낸 종족이기도 해. 생명이 이렇게 희생되는 건 용납할 수 없어.
이곳에서 살해당한 무고한 사람들이요. 편히 잠들기를. 그러고 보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게, 여기가 가장 높은 층일 텐데 말이지.
주변을 더 찾아볼까요? 어쩌면... 바닥이 왜 차갑죠? 물? 언제 이렇게 축축해졌죠? 비가 왔었나요?
말도 안 돼. 여긴 10층이 넘는데?
너희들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건 그의 마지막 부탁이었어. 내가 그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다고. 너희들이 빼앗았어. 나의 마지막 존재의 의미를.
잘 생각한 거야? 이 약을 쓰면 화재로 손상된 너의 목소리를 잠시나마 회복시킬 수 있지만 목의 상처는 돌이킬 수 없어. 이렇게 계속 마시면 나중에 말도 못하게 될 거야.
괜찮아요. 미아 헤비 가문을 위해 신의 곡을 부르는 건 제 사명이니까요. 소주께서 절 찾아오신 건 이 일을 외부에 알리기 싫어서겠죠?
약은 여기에 둘게. 밤이 되면 너를 의식 장소로 데려갈 사람이 올 거야.
소주님, 불이 났던 날 전 아야 아가씨를 두고 혼자 도망쳤어요. 절 계속 미워하고 계셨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쿠리모토.
소주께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제게 말씀을 건네주셔서 정말 기뻐요. 소주께서 바라시는 일이라면 반드시 해낼 거예요.
힘든 의식이 될 테니 지금은 좀 쉬어.
그럴 필요 없어요. 절 이용하는 거라도 좋아요. 이미 제게는 크나큰 구원이니까요. 고마워요.
도망갔나요?
그럴지도. 어쩌면 거대한 고래를 움직이기 위해 자신의 비스베인 에너지를 다 쓰고 사라졌을지도 몰라.
눈물... 비스베인도 울 수 있나요?
비스베인과 인간의 합성체인 만큼 그녀의 마음속 일부는 아직 인간이라는 뜻이겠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건 뒤에 숨어서 이런 악랄한 실험을 진행한 사람이야.
관리자님, 베르단디, 다들 왜 여기에 있는 거죠?
어? 부젠보, 츠쿠요미.